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영원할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제행무상과 제법무아의 진리를 통해 삶의 덧없음을 직시하고 그 안에서 지혜의 눈을 뜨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영원하지 않기에 지금 이 순간이 더욱 소중하며 변화 속에서 진실을 찾는 그 길이 바로 반야의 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그 조용하고 고요한 열반의 지혜가 한 줄기 빛처럼 머무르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자, 그럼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영원할 수 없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부처님과 찬란한 꽃. 부처님께서 사위성 기원정사에 머무실 때의 일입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조용히 부처님께 다가와 이렇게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요즘 참 괴롭습니다. 제가 사랑하던 가족도 떠나고 젊은 시절의 건강도 사라지고 있습니다. 어째서 이토록 소중한 것들이 모두 저를 떠나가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잠시 제자의 눈을 바라보시더니 한 송이 갓 핀 연꽃을 손에 드셨습니다. 이 꽃을 보아라. 얼마나 고요하고 아름다운가. 그러나 저녁이 되면 시들고 며칠 안에 이 꽃은 사라질 것이다. 이 세상에 피어나는 모든 것은 언젠가 져야 하느니라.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괴로운 까닭은 피어난 것이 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이다. 피는 것과 지는 것은 둘이 아니며 생과 멸은 하나의 이치다. 이것이 곧 제행무상이며 이 세상의 모든 존재는 그 자체로 고정된 실체가 없으니 그것이 바로 제법무아이다. 그날 이후 제자는 꽃이 시들 때마다 그 속에 숨겨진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번뇌와 집착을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지고 있는 꽃입니다. 그러나 그 꽃이 피어있는 지금 이 순간, 바로 그 순간이 진실이며 그 순간을 깨달아가는 것이 반야의 시작입니다. 사라진 황금 그릇. 옛날 어느 마을에 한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젊고 건강하며 무엇보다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순금으로 만든 그릇을 무척 소중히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 청년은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이 황금 그릇만은 절대 변하지 않아. 나의 자식에게도 물려줄 것이고 우리 가문이 영원히 간직할 거야. 그러던 어느 날 큰 홍수가 마을을 덮쳤습니다. 청년은 필사적으로 그릇을 지키려 했지만 급류에 휩쓸려 결국 황금 그릇은 깊은 강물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실의에 빠진 청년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길을 떠났고 우연히 사위국 기원정사에 이르러 부처님을 뵙게 되었습니다. 청년은 슬픔에 찬 눈으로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제 삶의 이유였던 그 황금 그릇이 사라졌습니다. 이제 무엇을 믿고 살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그릇을 잃은 것이 아니라 영원하지 않은 것을 영원하다고 착각한 마음을 잃은 것이니라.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며 한순간도 같은 모습으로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을 아느냐? 청년은 고개를 떨군 채 말했습니다. 저는 그것이 변하지 않을 거라 믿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영원할 수 없다. 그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 이름 속에서도 괴로워하지 않고 어둠 속에서도 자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는 이 모든 것이 잠시 머무는 인연임을 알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제행무상의 가르침이니라. 청년은 그날 이후 황금 그릇을 다시 찾지는 못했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지혜의 눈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삶에서 잃는 것들 속에 참된 가르침이 숨어 있다고 알려주셨습니다. 영원을 착각하지 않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지금 이 순간을 진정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행무상을 이해한 자의 삶의 태도입니다. 제행무상, 모든 것은 변한다. 영원을 붙잡으려는 마음이 괴로움의 시작이다. 모든 것은 피었다가 지고 머물렀다가 떠난다. 그것이 삶이다. 변함없는 것은 변한다는 진리 하나뿐이다. 제행무상을 아는 순간 집착은 조용히 문을 닫는다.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마라. 다음 순간은 오지 않을 수도 있다. 변화를 두려워 말라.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사라짐이 곧 소중함이다.
영원하지 않기에 지금이 빛난다. 꽃은 시들기에 아름답고 인생은 끝이 있기에 깊다. 집착은 영원을 만들지 못하고 지혜는 무상을 받아들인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 변한다. 그 변화를 껴안을 때 비로소 자유롭다. 삶은 멈춰있지 않다. 멈춰있는 듯 보이는 것도 흐르고 있다. 그대의 고통은 이름 때문이 아니라 안 변할 거라 믿은 마음 때문이다. 죽음을 안다는 건 삶을 더 진실하게 살아간다는 뜻이다. 이것도 지나가리라는 말은 제행무상의 요약이다. 무상을 이해할 때 삶은 괴로움에서 평온으로 옮겨간다. 바위에게 묻다. 어느 날 한 젊은 수도승이 부처님께 와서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에게는 아직도 풀리지 않는 의문이 있습니다. 사람은 죽어도 그 영혼은 남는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육체는 사라질지언정 영혼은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까? 부처님께서는 대답하지 않으시고 그를 데리고 근처에 큰 바위가 있는 언덕으로 올라가셨습니다. 묵직하고 단단한 바위는 수백 년 동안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그 자리에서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바위를 보아라. 겉으로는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바위도 수천 년에 걸쳐 비와 바람에 깎이고 햇볕에 쪼이며 결국은 흙으로, 모래로, 먼지로 돌아간다. 젊은 수행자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바위는 눈에 보이게 변화하는 게 느리기 때문에 마치 영원한 것처럼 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맞다. 너의 생각 속의 영혼도 그러하다. 실체가 있는 것처럼 느껴질 뿐 실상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인연의 흐름일 뿐이다. 영혼이라 부르는 것도 결국은 오온 색수상행식의 집합일 뿐 따로 존재하는 영원한 실체는 없다. 태양도 마찬가지다. 인간은 그 찬란함에 영원을 기대하지만 과학자들은 말하지 않느냐? 태양조차도 서서히 타오르며 죽음을 향해 가고 있다고. 젊은 승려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늘 사라지지 않는 무언가가 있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진리는 그 반대였군요. 실체가 없기에 모든 것이 가능해지고 자유로워지는 것이었군요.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실체가 없다는 것은 허무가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끊임없는 변화와 가능성의 문을 여는 지혜의 출발점이니라. 그것을 아는 자는 더 이상 영혼을 붙잡으려 하지 않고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살아가게 되느니라. 이와 같은 제법무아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영원한 것에 대한 집착이 아니라 변화 그 자체를 받아들이는 삶이 진정한 지혜라는 사실을. 제법무아 실체는 없다. 모든 것은 인연이다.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실은 인연으로 잠시 모인 그림자일 뿐이다. 영혼이라 불리는 것도 변하지 않는 실체가 아니라 흐르는 바람이다. 진실은 모든 것이 나가 아니며 나의 것도 아니라는 사실에서 시작된다. 무아를 깨달은 자는 집착을 놓고 인연을 따라 자유로이 흐른다. 실체가 없기에 우리는 고정된 운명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바위도 태양도 결국 흩어지기에 집착은 의미 없다. 영원한 나를 찾으려 하지 말고 순간순간 깨어있는 마음을 찾으라. 내 것이라 부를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단 하나도 없다. 사람은 죽어도 남는 건 없다. 그러나 깨달음은 남는다. 무아는 사라짐이 아니라 머무름 없는 자연의 진실이다. 영혼이 있다 믿는 건 위안일 뿐 진리는 그 너머에 있다. 모든 법은 실체가 없다. 그러기에 평등하며 그러기에 평화롭다. 무아는 허무가 아니라 고정된 고통에서의 해방이다. 네가 만든 자아는 연기된 환영이다. 그 환영을 놓을 때 너는 진짜로 존재한다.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은 나는 없다는 답으로 끝난다. 외줄 위의 수행자. 옛날 인도 마가다국에 출가를 망설이던 한 젊은 지혜로운 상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무상함을 느끼면서도 한편으로는 세상이 허무하다는 생각에 삶의 의욕을 잃고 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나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세상 모든 것이 변한다는 걸 알게 된 뒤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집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조차 모르겠습니다. 부처님은 그를 조용히 데리고 숲 가장자리에 있는 외줄다리 위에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이 외줄을 건너보아라. 그러나 너무 오른쪽으로 기울지도 말고 너무 왼쪽으로 치우치지도 말거라. 청년은 조심조심 외줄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한 발 내딛고 또 한 발. 균형을 잃으면 금세 떨어질 수 있다는 두려움 속에서 그는 오직 지금 이 순간의 중심을 유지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가 무사히 다리를 건넜을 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삶도 이와 같으니라. 모든 것이 변한다고 하여 허무에 빠지지 말고 모든 것이 변하지 않는다고 하여 집착하지도 말라. 지혜는 한 걸음씩 중심을 잡으며 나아가는 길이다. 이것이 바로 반야의 길, 모든 진리를 하나씩 체험하고 꿰뚫어 열반의 고요함에 이르는 점진적인 길이다. 화엄의 장엄함을 본 후 반야로서 자신을 비우며 중도로서 마음을 평형케 해야 하느니라. 청년은 눈을 감고 깊이 절을 올리며 말했습니다. 이제야 알겠습니다. 진리는 멀리 있지 않고 한 걸음, 한 생각, 한 중심에서 시작되는 것임을요. 그날 이후 청년은 부처님의 제자가 되어 조급하지도 절망하지도 않으며 한 걸음씩 반야의 지혜를 닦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와 같이 점교반야는 단번에 진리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 제행무상과 제법무아의 이치를 체험하며 중도의 길을 걸어가는 과정입니다. 삶은 극단 사이의 외줄 위를 걷는 것이며 그 줄 위에서 균형을 잡는 마음이 곧 반야의 시작입니다. 점교반야 지혜로 가는 점진적 길과 중도. 지혜는 단숨에 얻어지지 않는다. 그것은 한 걸음씩 비워가는 길이다. 허무에 빠지지 말고 영원에 집착하지 마라. 그 사이의 중심이 곧 진리다. 모든 깨달음은 느리되 분명한 걸음에서 시작된다. 지혜는 지식이 아니라 균형 위에서 자라나는 침묵이다. 중도란 두 극단을 버리고 순간순간을 정확히 응시하는 눈이다. 세상은 변하고 나도 없다. 그러기에 지금 이 걸음이 소중하다. 부처가 되는 길은 먼 길이 아니다. 단지 흔들리지 않는 걸음일 뿐이다. 지혜로운 이는 물처럼 흐르되 중심을 잃지 않는다. 반야는 비움에서 생기고 비움은 중도에서 피어난다.
급히 깨달으려 할수록 멀어진다. 천천히 닦을수록 가까워진다. 고요한 마음은 파도 위에 배를 움직이지 않는다. 중도는 단순한 타협이 아니다. 그것은 가장 깊은 자리에서 나오는 분별의 멈춤이다. 허무와 집착 사이, 부처는 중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반야는 지식이 아니라 존재하는 방식이다. 한 발 한 발 중심을 잡는 그 걸음이 곧 해탈의 길이다. 그 지혜가 마음속에 깊이 스며들 수 있도록 하는 수행의 언어. 한 그릇의 물. 어느 날 한 노승이 마지막 설법을 마친 뒤 제자들에게 조용히 말했다. 내일이면 나는 이 몸을 벗고 떠날 것이다. 그러나 나의 몸이 사라져도 가르침은 남는다. 제자들은 눈물을 흘리며 물었다. 스승님, 어찌하여 모든 것은 그렇게 사라져야만 합니까? 노승은 손에 든 작은 물그릇을 들어 보이며 말했다. 이 물은 오늘의 나와 같다. 이 그릇 안에 잠시 담겨 있으나 곧 증발하거나 땅에 흡수되어 사라질 것이다. 그러나 사라졌다고 해서 물이 없어진 것은 아니지. 그대들이 나를 붙잡으려 하면 괴로움이 생긴다. 하지만 물이 어디로 가는지를 알게 된다면 그대들의 마음도 나처럼 고요해질 것이다. 모든 것은 무상하고 모든 것은 실체가 없고 진리는 오직 한 걸음씩 걷는 중도의 길에 있다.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하고 눈을 감았다. 그릇은 깨져도 물은 흘러간다. 나도 이제 흘러간다. 그러나 그대들이 진리를 따른다면 그대 안에도 반드시 반야의 지혜가 피어나리라. 삶은 물과 같고 진리는 그 흐름을 아는 일입니다. 무상함을 두려워하지 않고 무아를 받아들이며 한 걸음 한 걸음 중도의 길을 걷는 것. 그것이 곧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남긴 참된 가르침입니다. 바위도 부서지고 별빛도 쓰러지듯 이 세상에 머무는 것 그 무엇 하나 영원한 것 없도다. 피어나는 꽃은 시들고 깊은 강물도 이내 바다로 모든 것은 흐르고 변하며 사라지는 것. 그러나 우리는 마치 멈춰선 듯 영원을 꿈꾸고 붙잡으려 애쓰네. 몸도 마음도 그림자 같아 바람 따라 흔들리는데 어찌 그 영혼조차 형체를 가졌다고 믿는가? 부처는 말씀하셨도다. 재행은 무상하며 제법은 무아하다.
그 뜻 깊이 새기면 고통의 덫도 벗어날 수 있으리. 그리하여 반야의 지혜로 서서히 닦아가면 고요한 열반의 강물에 우리 마음도 잠기리니 영원하지 않음을 아는 순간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길 위에 서게 된다. 텅 비어 쓰되 충만한 그 길, 바로 중도의 길이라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